이번에 연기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와남을 연기해 주신 김재영 씨.
김재현 씨 나와주십시오.
앞에 나오십시오.
자, 이렇게 진출하신 분들이 나와 계십니다.
네, 오늘 모두 네 분이 진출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우승자 가려주시죠.
네, 전문심사단에서 84점, 그리고 시청자 심사단에서 7점, 도합 91점을 맞으신 창밖의 여자의 전수경 씨.
전수경 씨 축하합니다. 잠깐 앞으로 나오세요. 어떠세요, 지금 기분이?
감사합니다. 저보다 노래 잘하시는 분도 많으셨는데 저를 이렇게 심사위원 여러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월결선 남아있고 총결선 남아있습니다. 더 열심히 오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제 9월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0월, 9월을 좋게 마무리하시고 10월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전수경 씨의 창밖의 여자 들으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창가에 서면 눈물처럼 떠오르는 그대의 흰손, 한 줄기 바람 되어 거리에서 그대는 가로등 되어 내 곁에 머문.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 차라리 차라리 그대의 흰 손으로 나를 잠들게 하라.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 차라리 차라리 그대의 흰 손으로 나를 잠들게 하라.